안녕하세요. 당진의 행운부동산 이상명입니다. 지적도 모습인데요. 참고적으로 보시고요. 양호합니다. 오늘은 당진 송산면에 나왔는데요. 도로보다 약간 솟아있어 밭 같은 논으로 토지 모양 좋고 주변 환경이 깨끗하고 버스도로에서 150m 거리에 있어 접근성도 양호하며 드넓은 들판이 내려다 보이고 시내권에서 그리 멀지 않은 집터나 또는 농막용으로 활용하기 아주 적절하고 현대제철 소재지면에 위치하고 있어 투자용 겸용으로도 흠잡을 것 없는 진짜 마음에 드는 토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매물 전체 현황은 소재지는 당진시 송산면에 있고 면적은 530평이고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약간 솟아있기 때문에 밭으로 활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이고 이 매물의 입지는 당진 시내가 7km, 면 소재지 2.9km, 당진 IC가 8km 떨어져 있습니다. 이 토지의 특징은 서남향이고 도로면보다 약간 높아 전망이 양호하고 버스도로가 150m 정도 떨어져 있어 접근성이 양호하며 이 토지의 삼면이 도로에 접해져 있어 활용도가 높겠으며 넓은 들판이 내려다 보이는 전망이 아주 양호하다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 토지의 추천 용도는 전형적인 주택지이고 농막을 짓거나 개별 창고를 짓는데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드론 영상인데요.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이 토지는 삼면이 도로에 잘 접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면보다 약간 솟아있어 전망이 양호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배수로 정비도 잘 되어 있습니다. 토지 모양 또한 아주 양호해서 활용도면이 아주 높겠습니다. 이런 토지에 집을 짓거나 농막 또는 기타 건축물을 활용하면 아주 훌륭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버스도로에서 약 150m, 이 토지의 넓은 들판이 보이는 현황이 되겠습니다. 저쪽이 현대제철 방향 지상 영상인데요. 도로면에 잘 접해져 있고 배수로 정비 잘 되어 있고 보는 바와 같이 약간 도로보다 높으며 예전에 경지정리 하는 것 같이 하면서 정형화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현재는 논으로 활용 중이나 약간 높은 위치에 있어 텃밭이나 밭으로 활용해도 손색이 없는 토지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대로 밭으로 활용해도 무리수가 없겠습니다. 토지 모양 좋고 주변 환경 양호해서 아주 손색없는 토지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토지가 바로 집터이고 농막자리입니다. 주변에 임야도 보이고 적절한 위치에 있어 환경이 아주 양호합니다. 넓은 들판 보이는 모습, 토목작업 필요 없이 그대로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당부드립니다.